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앙마이에서 인사드리는 친절한 윤희씨입니다. 한국에서 치앙마이까지 마이크를 가져와서 녹음 중입니다. 치앙마이 여행 영상을 여러 개 올릴 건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선택한 영상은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 투어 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을 만큼 너무 멋있는 곳이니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오늘은 아침부터 서둘러서 치앙마이의 지붕이라고 하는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을 당일 투어 갑니다. 함께 가시죠.
숙소 근처에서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서 14인승 버스를 탑니다.
여기에서 또 저희 말고 다른 팀원을 확인하고 이제 탈 예정인가 봐요. Traditional 쿠키.
아, 감사합니다.
쿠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 당일 투어는 치앙마이 근교 투어 중 가장 인기 있는 투어이고요. 저는 부킹닷컴에서 1인당 25유로에 예약했습니다. 2시간 정도 트레킹하는 코스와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코스가 있으니 예약하실 때 잘 보시고 선택하세요. 저는 가볍게 걷는 코스를 선택했답니다.
아, 달달구리한 맛있는 냄새. 맛있어요. 저희가 휴게소에 지금 내려서 화장실 갔다가 나나 베이커리가 있어서 너무 맛있다. 이걸로 하나 해보겠어요. 나나 베이커리 앞에서 빵을 하나 잡았고요. 아가 땡기는 아주 달콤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맛입니다. 저희가 지금 도이 인타논 국립공원으로 가는 길에 첫 번째로 들린 휴게소예요. 근데 저희 한국하고 거의 비슷해요. 모든 게 다 있어요. 이제 평지를 벗어나서 본격적으로 여기에서부터 도이 인타논까지 산길을 올라갈 겁니다. 차에서 내렸어요.
첫 번째 방문한 곳은 매클랑 폭포입니다.
<gasps> <laughs> 아카시아 꽃 냄새 같은 게 나네. 우와! 멋지다. 히말라야 산자락 끝맥에 있는 도이 인타논 산맥에서 내려오는 폭포입니다. 와, 굉장합니다. 엄청 좋은 꽃냄새가 여기 주변에서 나는데 꽃은 안 보이고 어디서 나는 꽃냄새일까? 여기도 냇가를 따라서 이렇게 평상을 펴놨어요. 저기에서 혹시 백수 팔아요? 백수? <laughs> 와, 너무 아쉽다. 폭포를 관람하고 다시 차를 탔어요. 지금 저희는 와치라탄 폭포로 여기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laughs> 물이 좀 튀고 있어요. 와, 계단도 지금 다 콘크리트로 해서 만들었어요. 이야. 여기가 해가 딱 뜨면 무지개가 진다고 해요. 지금은 햇님이 그늘에 살짝 숨었어요. 와, 지금 벌써 카메라 렌즈에 물이 막 튀었어. 이 폭포 아래로 미끌미끌해 폭포 아래 길을 따라서 조금 더 폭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아래까지. 우와, 웅장하다.
여기는 지금 폭우 중이에요. 폭우.
โอเคนะโอเค one two three.
우와, 잘 찍어줬는데?
여기 어때요?
너무 좋아요. 지금 엄청 시원하고 여기가 진짜 한국으로 따지면 초여름? <laughs> 어떨 때는 물이 확 오고 어떨 때 안 오고 어떨 때는 좀 차가.
สวยนะแต่แบบ ไม่ใช้โอกาสถ่ายเลยเห รอ
차가? 누가 있어? 머리에 물이 잔뜩 있지 않아? <laughs> 물이 떨어져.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에이.
우와. <laughs> Korean 쿠키. 아. <laughs>
อินทนนท์ Mountain is big. And guy from here. I used to walk up
구름 위에 올라왔어.
In here the side of the highest.
지금 여기 태국에서 가장 높은 지점이래요. 2565m. 태국에서 가장 높은 2565m 지점이고요. 한번 인증샷 찍어볼까요? 꽃들 좀 봐. 곳곳에 이렇게 꽃들이 있으니까 꿀이 유명한가 봐요. 이런 데 보면 이렇게 해가 잘 안 드니까 애기가 이렇게 끼어 있고요.
So much so that all of Vietnam, Felix was like, please take.
여기 열매가 있어요. 이거 이름이 딸기. 아, 너무 예뻐요. 지금은 18도래요. 여기 온도 안내를 이렇게 해주고 있네요. 뭘까요? 여기 줄기줄기에 이렇게 물이 가득 차 있는데 열매일까요? 와. 와. 일단 모자를 쓰고 이쪽 말고 절로 가요. 톡톡이를 처음 탔어요. 지금 단체로 톡톡이를 탔어요. 여기에 지금 모두 몇 명 있냐면 저를 포함해서 둘, 넷, 넷. 저를 포함해서 14명이 지금 이 뚝뚝이를 탔어요.
이거 뭐 조그만 길이야. 저희는 툭툭이를 타고 저렇게 작은 툭툭이를 타고 여기 탑을 왔고요. 여기는 왕을 위한 탑, 기념탑, 왕비를 위한 기념탑에 지금 양옆을 지금 봅니다.
장수 기념탑은 라마 9세 국왕과 왕비의 환갑에 맞추어 장수를 기원하는 의미로 건축되었다고 하고요. 일반 차량은 통제하고 있어서 반드시 지정된 썽태우로 갈아타고 올라가야 한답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오, 여기는 여왕을 위해서 지은 탑이래요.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여기 지금 자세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구름이 모아져서 여기서 다 위로 올라가. 보여요? 위로 올라가는 구름? 와, 이곳에도 이렇게 물을 끌어서 올려서 조금 더 아슬아슬한 곳까지 가보고 싶어요. 아, 아름답습니다. 구름이 껴서 아래를 볼 수가 없어요. 구름 위에 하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수국이 활짝 폈어요. 11월 30일에 만나는 치앙마이에서의 수국. 와, 정말 어쩜 이렇게 잘 관리해. 이번에는 왕을 위해 건설한 탑으로 가고 있는 길이고요. 이야, 사와디카. 와, 왕 쪽은 탁 트인 전망이 멋있고요. 왕비 쪽은 정원이 멋있다고 하거든요. 정말 왕 앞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경이. 근데 저는 이 구름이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구름이 움직이는 걸 보는 것도 너무 멋진데요. 와, 멋지다. 와, 멋있어요.
이야. 방금 전까지는 아래에 있던 구름들이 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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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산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왔어, 이만큼. 여기서. 감사합니다. 잠깐 차를 내려주셨고요. 여기서 필요한 거 있으면 과일이나 아보카도, 뭐 베리 이런 거 사가라고 잠깐 내려주셨네요.
관광을 마치고 오는 길에 몽족 시장을 들려서 구경하고 고산지 딸기와 마카다미아, 미니 당근을 샀네요. 식사도 제공되는데 그냥저냥 먹을만 했고요. 식당 근처에서 귀여운 아이들과 잠깐 즐거운 시간을 보냈네요.
먹어봐. Traditional cookie, Korean cookie.
ขนมอะไรวะพาจำ
오, 손 너무 예쁘겠다. <laughs> 네일 아트를 했어? <laughs> 맛있어?
เฮ้ยลง มาสิเฮ้ยลงมา
없지? 없지. 어때? 맛있어?
มาเอาขนมสิ
Tasty.
저 친구도 있대.
아, <laughs> 친구를 막 불러요. 둘이 없어, 없다고, 없다고?
없는 것 같은데?
คืออร่อย ขนมอร่อยมาก
마마? Korean cookie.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하나밖에 없어.
하나뿐이 없어. Last. <laughs>
ไม่อร่อยเลยไม่อยากเคยเหรอ
우리 아가들이 손 네일 아트도 되게 멋있게 네일 아트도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와, 립스틱도 바르고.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다랑이 논이 있는 카렌족 마을에서 커피와 전통차 체험 시간을 가진 후 투어를 마쳤는데요. 와치라탄 폭포와 장수기념탑의 구름 위의 정원을 거닌 시간은 오랫동안 잊지 못할 멋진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치앙마이를 방문하시게 되면 꼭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러이끄라통 축제, 치앙마이 별미 맛집들과 꼭 아셔야 할 여행 꿀팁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